자, 한 10분 지났습니다. 이거 뭐야? 아하, 홍다리 암컷이 한 마리 날라왔군요. 홍다리 암컷입니다. 왜 홍다리? 이러니까 홍다리지. 홍다리 암컷이 한 마리 날라왔습니다. 자, 와, 갱하늘소 암컷이 또 날라왔군요. 와, 올해 이게 많이 발생했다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갱하늘소 암컷도 한 마리 날라와 주었습니다. 아하, 메뚜기도 한 마리 날라왔고, 이게 뭐였더라? 비틀이 메뚜기였나? 뭐 하여간 예, 날라와 주었습니다. 멋진 맨누에 나방입니다. 아, 자세 좋습니다. 아하, 또 톱하늘소, 또 톱하늘소. 어후, 여긴 강사가 많군요. 강사 암컷이 또 날아와 주었습니다. 와, 강사 암컷입니다. 자, 머르박각시입니다. 이놈 뭐지? 멋있는데? 오, 멋있습니다. 색감이. 커다란 나방입니다. 털보바구미입니다. 다리 하나는 어떻게 써? 어?
매미.
에메미가 벌써 날라오네. 야, 얘들 좀 더 있어야 되는데. 헤헤. 에메미입니다. 에메미.
매미 소리만 듣고 아시는 거예요?
에메미, 에메미. 아, 버들 하늘소입니다. 커다랗고 흔한 하늘소는 다 오네요. 야, 버들 하늘소입니다. 아하, 대왕 노린재가 또 날아와 주었습니다. 멋진 놈이네요. 이야, 멋있다. 톱하늘소가 또 날아왔습니다. 와, 홍다리 암컷이 또 날아왔습니다. 와, 귀엽습니다. 홍다리 암컷 신난다. 쥐박각시입니다. 와, 크다. 어? 뭐야? 너 뭐야? 톱이야? 아, 톱 암컷도 한 마리 날라왔습니다.
호밤.
와와. 이야, 커다란 강사 암컷이 또 한 마리 날라왔군요. 이런. 와, 자그마한 톱사 암컷이 또 날라왔습니다. 오늘 또 암컷 데이인가요? 우와, 멋진 대왕 노린재가 한 마리 날라와 주었습니다. 와, 멋있다 진짜. 대왕 노린재. 우와, 초대형 강사 암컷이 막 날라왔습니다. 와, 크다 진짜. 와, 이건 번식용으로 채집해 하겠습니다. 노랑 하늘소 붙이도 날라와 주었군요. 귀엽다.
나방 예쁘죠? 와, 나방 진짜 다양하고 아름답습니다. 단골 손님 검정하늘소도 역시 나타나 주었습니다. 우와, 여기는 뭐 거의 뭐 갱사? 아, 톱사야? 아, 톱사라구나. 갱사 톱사 암컷이 마구 날라옵니다. 30분도 안 됐는데 지금 거의 10마리 이상이 날라왔군요. 와, 역시 암컷 데이입니다. 오늘 역시. 이야, 이곳에 대왕노린재가 많이 사는군요. 또 날라왔습니다. 아이고, 내 다리 하나 어떻게 써? 와, 멋진 박각시입니다. 와, 멋있다. 자, 이상 동영상을 끊고 또 멋진 곤충이 날라오면 다시 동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북 예천에서 만천입니다.